2장 15절 제가 봉독합니다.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니라. 아멘. 제목은 성령 하나님의 신한 제목으로 첫 번째 기아강성 목사님, 아마 유튜브 게토 방송에서 아마 원조로 알고 있습니다. 한 20년 넘게 우리 또 하늘나라 복음방송 대표장님 되시고 홍보석 목사님 나올 때 우리 양손으로 할렐루야 하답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이제 신앙생활 할 때 청년 때 전도사님, 목사님들 통해서 이제 기도원에 가서 이제 기도를 받다가 성령 체험을 했는데, 이제 그때 이제 그걸로만 제가 성령인 줄 알았어요. 뭐 성령을 받으니까 불이 내려오니까 막 방언이 터지고 모든 것이 다 아름답게 보이고 사랑스러워 보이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때 무릎을 청년들이 한 20, 30명 정도 우리가 이제 그 통합 측에서 산에 기도하다가 저만 이제 특별히 기도를 하는데 막 이제 이렇게 한 1m, 2m씩 떨어져서 이제 산에서 나무를 붙잡고 기도를 했던 추억이 있어요. 근데 기도를 하다가 그냥 방언 터지고 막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 뭐 한 시간을 해도 뭐 지치지 않고 그러다가 눈을 딱 뜨는데 그 구름에 이렇게 닫혔던 달이 쫙 열리면서 쫙 들어오는 거예요. 보이는 거예요, 그게.
된 것 같습니다.
너무 그것이 아름다워 보였던 거예요. 야, 예전에는 그냥 달인가 보다, 구름인가 보다 했는데 성령 체험하고 나서는 그 달이 얼마나 아름답고 그냥. 근데 그때 어떻게 처음 받았냐면요, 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쫙 하는 거 있잖아요. 막 이 전율이 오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서 몸이 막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런 체험을 하다가 난 그게 이제 성령인 줄 알고 이제 살았죠. 근데 신학교 가서 이제 공부를 하고 목사님들 통해서 이제 뭐 전도사한테서 말씀을 배우는데, 이 성경에 읽어보니까 이 성령에 대한 것을 이제 발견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기도만 하고 성령만 하는 사람들은 신비주의로 많이 빠지더라고요. 신비주의로 빠지니까 내가 받은 그 성령이 최고인 줄 알고 착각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귀신의 역사가 심한 거예요. 이 산상에서 받은 기도, 말씀이 없는 기도자들은 그냥 막 자기가 그냥 교만해져 갖고 미혹이 들어오더라고요.
아멘.
근데 하나님 말씀을 탁 터치를 하는 순간에 그거랑 같이 이렇게 영적인 것과 말씀인 것을 매치를 시키니까 이제 다시 새롭게 발견되는 거죠.
아멘, 아멘.
성령의 결정적인 임하심은 사도행전의 오순절 날이었어요.
아멘.
근데요, 저는 이것만 그런 날인 줄 알았는데, 더 기도하다가 들어가 보니까 이미 이사야 선지자님께서 오늘 사회자님이 봉독한 거 있잖아요.
아멘.
예?
32장 15절.
예. 필경은 위에서부터 성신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그 광야 같은 이런 심령들, 응? 우리 광야 같은 심령들이잖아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밭에 밭. 근데 이 밭이 아름다운 밭이 되는 거예요. 이 광야같이 막 공허한 것들이 아름다운 밭이 돼갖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름다웠더라.
아멘, 아멘.
근데 또 더 깊이 들어가 보니까 성령은 창조 때부터 계셨어요.
아멘.
창세기 1장 2절 말씀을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빛이 있으라. 빛이 바로 예수님이고 참빛이 예수.
아멘.
예수님은 성령의 하나님이시고 말씀도 성령으로 기록된 것이고 성경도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이고. 그러고 나서 이제 부활 승천하신 뒤 예수님께서 죄 문제를 하고 나서 부활 승천하고 다시 하늘로부터 다시 내려오셨어요. 성령이.
그래서 요엘 선지자도 이사야와 동일하게 예언했던 그 성령이 오순절에 비로소 모든 육체 가운데 부어지게 된 것이었어요.
아멘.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이 이루어진 거고, 그 다음에 요엘 말씀 2장 28절 29절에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예언이죠, 예언. 선지자적인 예언이죠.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꿈속에서 응답해 주시는 역사가 많으실 것입니다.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비전을 보는 거예요. 그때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그러니까 여자 목사님들은 세워주지 말라 그랬는데 그래 주시면 안 되는 거지. 여종에게도 부어주시잖아요.
아멘.
근데요, 야, 성령을 받으니까요. 제가 한 10분 정도 제가 하려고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초대교회 정신이 이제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제 분별력이 들어오잖아요. 성령의 열매를 맺으니까. 성령의 그 체험을 하게 되면은. 근데 육체적인, 육적인 그런 그 생각은 마귀가 갖다 주는 것은 두통, 치통, 목통, 간통, 위통, 망통, 뭐 똥통 이런 게 오잖아요. 근데 성경 체험으로 그 역사를 바꾸면은 소통, 교통, 신통, 영통, 만사형통, 대통, 물통, 인통 이게 막 들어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다 아름답고 사랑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아멘.
성령 체험 안 하는 사람도 그거 다 이제 대하다 보면 다 아는 거예요. 아, 이분은 성령의 사람이구나. 이건 마귀의 사람이 이게 다 보여요. 그렇게 생각 안 드세요?
들어요.
근데 또 있어요, 또. 야, 죽이는 영들이에요. 성령 체험 안 하는 사람들은 죽이는 영. 시기 질투 미움. 그 사람을 죽여서 내가 살아야 돼.
그러니까 이 어둠의 흑암의 역사가 일어나는 자들이 누구냐? 그 다윗을 이렇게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그 자기 그 아버지인데도 압살롬이 그냥 죽이려고 계속. 왜? 자기가 왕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장악하기 위해서, 왕권으로 장악해서 모든 자들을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이 공산주의나 마찬가지. 그래서 그 공산주의자가 바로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분별할 줄 아셔야 돼요. 반역자, 반역자. 근데 다윗은 그 아들이 죽으려고 하더라도 그 아들을 사랑해서 살리려고 하죠. 죽이지 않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 영 받은 사람은 살리는 영. 그러니까 어느 곳에 가든지 그 사람이 무너져가는 사람, 쓰러져가는 사람들을 살리려고 했었잖아.
아멘.
그러니까 오직했으면 예수님이 응? 사망권세 그 죽은 거에서 승리하신 부활의 역사를 하셨냐 이거예요.
아멘.
그 우리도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이런 초대교적인 성령의 마지막 때를 받으셔서 우리는 살리는 영으로, 예수님의 영으로, 성령의 하나님의 신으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흔적을, 예수님의 흔적을 남겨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하라. 불이야 성령의 불, 주님이 주신 성령의 불, 불이야 성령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회개하고 성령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성령의 불꽃 되리라. 아멘. 불이야 성령의 불, 주님이 주신 사랑의 불, 불이야 사랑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졸음 났어 사랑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내 몸같이 사랑하리.
불이야 복음의 불, 주님의 주신 복음의 불, 불, 불. 불이야 복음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주를 믿고 복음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복음의 불 전하리라. 불이야 불이야 신우의 불, 중심 주신 신우의 불, 불이야 신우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주를 위해 신우의 불꽃 되어 이 세상의 모든 병을 주와 함께 태우리라. 할렐루야.